조선의 대학자 율곡 이이. 그의 삶은 짧았지만 나라와 백성을 향한 마음은 깊고도 넓었습니다. 1536년 강릉 오죽헌에서 태어난 그는 어머니 신사임당의 가르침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어린 나이에 과거에 급제했지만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고 큰 슬픔에 잠겼죠. 방황하던 그는 금강산으로 들어가 불교를 탐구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와 유학으로 조선의 미래를 바꾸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가 남긴 가장 큰 울림, 바로 10만 양병설. 나라가 평안할 때 젊은이들을 길러 대비해야 한다. 하지만 그 말은 외면당했고 임진왜란이 터진 뒤에야 그의 혜안이 얼마나 귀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이는 언제나 젊은이들을 믿었습니다. 청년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며 그들의 꿈과 힘을 길러주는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48년의 짧은 생. 그러나 그는 떠난 뒤에도 백성을 사랑한 학자, 나라를 지키려 한 스승으로 오늘까지 우리의 마음에 살아있습니다. 학문을 넘어 실천으로 자신을 넘어 나라와 백성을 품었던 사람. 그가 바로 율곡 이이입니다.